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배는 아버지께 드리는 것인즉 오늘도 우리 아버지만 예배에 대한 영광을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 자, 오늘 우리 또 스가랴서 3장으로 넘어갑니다. 1절로부터 5절까지에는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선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여호수아가 아니고 이 당시 스가랴 선지자가 사역하던 당시의 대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여호수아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는 이름이 이렇게 겹치는 것들이 많죠. 여호수아라고 하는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여호수아 옆에서 사탄이 하나님 앞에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것을 스가랴가 환상 중에 봤다. 그럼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이 여호수아가 섰는데 그 옆에 사탄이 서서 여호수아를 계속해서 대적했다. 여기서 대적했다는 말은 그를 고소했다 그런 말이에요. 고소하고 그의 허물을 들추어내면서 하나님, 여호수아가 이러이러이러한 죄와 허물이 있는데 어찌 저를 책망하고 심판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대적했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사탄이가 또 오래간만에 등장을 합니다. 사탄은 그 이 존재 자체가, 이름 자체가 대적자라는 뜻이죠. 대적자 혹은 상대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꾸 사람을 고소하고 대적하고 그러는 역할이 바로 사탄의 역할이다. 롯기서에 보면, 롯기서를 보면 욥의 이야기가, 욥의 이야기죠. 욥기서를 보면 거기 보면 그러죠. 사단이 거기서도 욥을 하나님 앞에 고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그렇게 한단 말이죠. 사단의 뜻은 뭐 대적자, 반대자, 뭐 고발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하여튼 사탄은 그런 존재예요. 요한계시록 2장 12장 9절에 가보면 성경에서는 이 사탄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계시록 12장 9절에 가보면 이 사탄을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 혹은 또 마귀 혹은 용, 그래요. 용.
그 다음에 옛뱀, 이 옛뱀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던 그 뱀을 말해. 옛뱀. 그 다음에 천하를 꼬이는 자. 사탄은 아까 우리 성도들을 자꾸 고소하고 대적할 뿐만 아니라 천하를 꼬여, 사람들을 꼬여서 죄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복음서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적에 사탄이 예수를 팔 마음을 그에게 집어넣었다. 그런 거예요. 사탄은 사람들이 마음의 틈이 보일 때에 그 마음의 틈이 벌어졌을 때 그 안에다가 유혹의 마음을 갖다 집어넣습니다. 온 천하를 꼬이는 자가 사단이다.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그 1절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 사자 앞에 섰고 사단은 그의 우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이제 그 2절에 그 하반절에 보면은 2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호수아를 가르쳐서 하나님께서 오늘 제목이 그렇게 돼 있죠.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요즘 사람들은 나무를 떼보지 않았기 때문에, 화덕에 불을 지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또 무언 뜻일까 잘 모르실 거예요. 옛날에 나무로 난방을 하고 나무로 밥을 짓고 나무로 모든 것을 할 때는 이 나무를 이렇게 아궁이에다, 화덕이나 아궁이에다 이렇게 떼다가 이제 그게 이제 다 이제 목적했던 게 밥이 다 되거나 무슨 삶는 것이 다 되면은 어떤 때는 그 아궁에다 물을 부어서 대충 끄고 그 나무를 아끼기 위해서 나무를 다시 끄집어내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나무가 막 어떤 건 반 타고 어떤 건 3분의 1 타고 뭐 이렇게 타다가 이제 물을 부어서 끄면은 이게 그 불에 탄 부분은 시커멓죠. 그리고 그 꺼내내면 거기서 연기가 막 나고 막 그렇습니다. 나무가 시커멓고 막 검댕이 묻고 막 그랬다면 아주 볼품이 없는, 보기 싫고 지저분하고 더럽게 보이는 상태를 불에서 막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은 존재다. 여호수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봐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존재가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불에서 꺼낸 이 나무는 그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그 여호수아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존재이기도 하고 오늘날에는 예수 믿는 성도들을 나타내는 그런 예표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처음에는 다 막 불에서 타다가 꺼내서 아주 새카맣고 더럽고 보기 싫고 연기 나면 그 연기가 눈에 들어가 막 사람 눈을 피곤하게 하고 눈물이 막 나거든요. 나무를 떼본 사람만이 알아요. 그게 불에서 나무를 그 아궁에서 태우다가 꺼내면 연기가 막 나고 아주 사람을 피곤하게 하고 눈물 나게 만듭니다. 이게 해본 사람만이 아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그런 존재야. 아주 보잘것이 없고 시커멓고 더럽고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우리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 씻음을 받기 전에는 다 이런 존재였어요. 사람은 다 그런 존재예요. 예. 그래서 로마서 3장의 그 10절에 가보면 그랬죠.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의인이 있나 하고 보려 하신 즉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예. 제 말이 아니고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의인을 찾으려 본즉 한 사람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도 없었는데 그럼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느냐? 우리가 뭐 잘 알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로마서의 주제가 그런 거예요. 로마서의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이신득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이신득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 로마서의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으로는 할 수 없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율법을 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이끌어 오셨지만은 이제 그 율법에는 한계가 온 거예요. 때가 돼서 율법을 폐하시고 이제는 복음, 예수 믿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람을 의롭게 하시고 사람을 구원하시는 방법을 쓰신다. 그러니까 이 복음은 말 그대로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슬린 더러운 이 나무 같은 인생은 바로 그 당시 여호수아, 그 당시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것이고 오늘날에는 저와 여러분을 나타내는 그런 존재다. 사람은 원래 이와 같이 더럽고 추하고 보기 싫고 냄새나고 그런 존재다. 그런데 한번 여러분 4절을 보세요. 오늘 그 스가랴 3장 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여기 잘 보세요. 앞에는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그 다음에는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여기서 더러운 옷은 죄를 말하는 거예요. 네 더러운 옷을 벗긴다는 말은 네 더러운 죄를 내가 씻어내겠다, 그런 말씀. 누가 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죄 사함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거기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그리잖아요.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리리라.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원래는 불에서 끊어낸 그 검댕이와 같은 더러운 그 끄슬린 나무와 같은 존재인데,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그 죄가와 더러운 옷을 다 씻기고 벗겨서 깨끗한 사람으로 만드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말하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까 로마서 3장에 말한 대로 다 죄 있는 사람들입니다. 의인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죄를 벗기시고 우리에게 깨끗한 옷을 입히신단 말이에요. 이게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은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이고 오늘날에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내가 네 죄가를 없이 하고 네 더러운 옷을 벗기고, 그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말세 성도의 예표다라고 볼, 하나님이 말세 이스라엘의 예표고, 그 당시는 이스라엘의 예표고 지금 시대에는, 그럼 이스라엘의 예표인데 이스라엘은 이미 지나갔잖아요.
그러면 성경이 끝났어요? 아니에요. 성도들이 있잖아요. 예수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들에 대한 예표다. 아까 제가 그랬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예표고 말세 성도의 예표라. 왜 그랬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여호수아는 그 당시에 직책이 대제사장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예배를 집전하고 인도하는 대제사장이었었는데 왜 성도의 예표냐 하면 베드로전서 2장에 가보면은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죠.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2장 9절 오직 너희는 그랬어요. 베드로 사도가 지금 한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근데 여기 성도들을 향해서 오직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제사장은 왕과 같은 존재죠. 제사장은 아주 신분이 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서에 보면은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은 특별히 특별한 옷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옷을 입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고운 베옷으로 속옷을 싸서 입히고 겉옷에는 흉포, 온갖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짠 그런 비단실로 짠 그런 옷을 입히고 보석을 거기다 주르르 다 둘레에 이렇게 달게 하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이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존귀한 그런 존재란 말이죠. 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존재니까요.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이 바로 제사장의 역할이고, 특별히 대제사장은 더 귀한 존재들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는 예표다. 그 당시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깨끗게 하시는 이스라엘의 예표요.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깨끗게 하시는 성도들의 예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아름다운 옷을 입힌다. 여기 내게 아름다운 그 4절 하반절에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아름다운 옷이 무엇일까?
그리고 그 5절에 가보면 스가랴가 또 이어서 말하기를 내가 말하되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정하단 말은 깨끗하단 말이고 관은 모자를 말하는 거죠. 제사장은 반드시 모자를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아주 특별하게 만든 모자를 쓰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씻김을 받고 더러운 옷을 벗기고 나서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옷을 입은 존재, 깨끗한 모자를 쓰는 그런 존재가 된다. 그런 말씀인데, 여러분 보세요. 요한계시록 그 7장에 가보면 구원받은 성도들을 흰옷 입은 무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흰옷은 우리 성경에 자주 나오는 고운 베옷을 말하는 겁니다. 곱게 아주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가늘게 꼰 그 베실을 그렇게 하면 베실이 하얗습니다. 그 구원받은 성도들의 상징이에요. 흰옷을 입은 것은 구원받은 자들의 성도들의 상징이다. 그걸 아름다운 옷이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정한 관을 씌우소서 하는 계시록 그 뭡니까 3장 11절에 가보면 생명의 면류관이 나오죠. 그렇죠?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주님이 쭉 말씀하시면서 너는 내게 죽도록 충성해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관이라고 하는 것도 모자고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도 모자예요. 머리에 쓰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구원을 받은 백성들에게 씌워준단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스가랴서 3장에서 말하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표하는 것이고 말세 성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이제 그러니까 그게 뭐냐? 그게 그랬잖아요. 오늘 제목이 말해주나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이 더럽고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시커맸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더러운 옷을 벗겨내듯이 깨끗하게 씻기시고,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우리에게 깨끗한 흰옷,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머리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셔서 구원받은 자로 거듭나게 하신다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가랴 시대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그죠? 이스라엘이 죄를 짐으로 70년 동안 징계를 받았잖아요. 70년 동안 바벨론에 잡혀가서 징계를 받다가 이제 돌아왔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소유하시고, 지난편에 그랬잖아. 내가 너희를 다시 택하고 다시 소유하고 너희 가운데 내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다시 깨끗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이것은 이제 스가랴서 3장에서 말하는 그 당시에서는 이제 막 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것이고, 오늘날에는 우리 성도들을 예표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죄에 빠졌던 우리, 죄에 더러워졌던 우리, 깨끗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더럽고 냄새나고 눈물나게 했던 그런 존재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셔서 우리의 죄가를 깨끗하게 씻기시고 우리의 생명의 면류관을 씌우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늘 감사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늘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원받은 감격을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